출가외인, 이혼녀? 어쩌라고. 아버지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다. 마음의 준비를 할 틈도 주지 않고 그렇게 아버지는 돌아가셨다. 장례식이 끝나고 이제 둘만 남은 우리 남매는 고향집에 마주 앉았다.
누나, 이 집 말이야.
조심스러운 목소리.
무슨 생각 있어?
글쎄, 너무 급작스러워서. 이제 생각해 봐야지. 동생은 한참 뜸을 들이다 말한다.
그래서 말인데 이 집은 내가 받을게.
갑자기 말문이 막혔다.
난 식구도 있고 누나야 뭐 혼자 돼서 나보다는 여유가 있잖아.
너 상의하자는 거야? 아니면 통보하는 거야?
언니, 그런 게 아니고요. 말하자면 이이가 장남이기도 하고 또 아버지 건사한 것도 있고.
거드는 옳게 머리가 아파온다. 그래. 난 이혼녀이고 혼자 먹고 산다. 그렇다고 내가 여유롭다니. 내가 태어나고 자란 이 집. 언젠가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집으로 돌아오겠다는 내 작은 소망. 집 하나 남기고 떠나신 아버지가 밉다. 집을 어떻게 할 건데?
팔아야지. 나 많이 급해, 누나.
판다면 당연히 나눠야 정상 아니니? 그리고 난 이 집 안 팔 거야.
나 너무 힘들어. 누난 출가외인인데 왜 그래 진짜.
아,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. 넌 도대체 무슨 시대에 살고 있니? 세상 돌아가는 거 하나도 모르는 미련한 녀석.
해보자는 거야? 해봐, 그럼!
동생 내외는 그렇게 화를 내며 나가버린다. 이런 얘기를 할 거면 적어도 알아보기나 해야지. 이제 정말 세상에 나 혼자 남았구나. 쓸쓸한 마음에 계속 눈물이 난다.